Scout Automobile welcome to start. 불 2026 peugeot 5008, 프랑스 감성의 정점, 기술과 예술이 하나로 융합된 진짜 프리미엄 SUV 부활이다. 프랑스 반짝임. 이번 신형 5008은 단순한 SUV가 아니다. 럭셔리의 기준을 새로 썼다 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다. 디자인, 성능, 실내 품질, 그리고 주행감까지 모든 게 완전히 새로워졌다. 원석, 처음 이 차를 보는 순간 누구든 시선을 뗄 수 없다. 전면부의 디자인은 완벽하게 새로워졌다. 퓨조의 새로운 엠블럼 사자 얼굴이 중앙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매트릭스 LED 라이트는 사자의 눈빛처럼 날카롭고 지능적이다. 승리감에 찬 얼굴 라이트는 주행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밝기를 조정하며 상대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지 않으면서 도로 전체를 선명하게 비춘다. 은하수 그릴은 다이아몬드 패턴으로 입체감을 더했고 크롬 라인 대신 블랙 high glossy 소재를 사용해 한층 더 스포티하고 고급스럽다. 측면 라인은 부드럽게 흐르며 공기 저항을 최소화했고 roofline은 쿠페처럼 날렵하다. 로켓 새롭게 디자인된 20인치 휠은 퓨조 특유의 정교한 패턴으로 완성되어 도로 위에서 시선을 사로잡는다. 뒤쪽은 진짜 예술이다. 퓨조의 시그니처인 세 갈래 lion claw tail lamp가 한층 더 진화했다. 곰발바닥 얇고 길어진 LED 라인이 밤하늘을 가르며 빛날 때 마치 살아 움직이는 사자의 발톱처럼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그리고 블랙 크리스털 라인이 tail lamp를 하나로 연결하며 프랑스 감성의 절제된 아름다움을 보여준다. 실내로 들어가는 순간 다른 세계가 펼쳐진다. 상기된 얼굴 2026 peugeot 5008 위 인테리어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이다. 이번 세대에서 퓨조는 New Generation iCockpit을 선보였다. 운전석 앞에는 21인치 curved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공중에 떠있는 듯한 느낌으로 배치되어 있다. 어지러움. 한쪽은 디지털 클러스터, 다른 한쪽은 인포테인먼트 화면으로 구성되어 있고 화면 전환은 손끝 하나로 부드럽게 이어진다. 터치 반응 속도는 스마트폰보다 빠르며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이고 시각적으로 세련되다. 또한 이번 모델에는 새로운 iToggle 터치 컨트롤이 추가되었다. 운전자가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직접 단축키로 설정할 수 있어 내비게이션, 에어컨, 미디어 등을 한 번의 터치로 조작 가능하다. 컨트롤 레버, 대시보드 라인은 드론 wing 형태로 좌우로 펼쳐져 있고 프랑스 장인 정신이 깃든 가죽 우드 알칸타라 소재가 조화롭게 배치되어 있다. 흰색 하트, 센터 콘솔은 완전히 프리미엄 스타일이다. Crystal selector로 디자인된 전자식 기어 knob, ambient 조명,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깔끔한 수납 공간까지. 모든 요소가 실용성과 감각의 절묘한 균형을 이룬다. 서류 가방, 조명은 8가지 컬러로 customize 가능하며 음악의 리듬에 맞춰 은은하게 변화한다.
무지개 시트는 프랑스 프리미엄 브랜드다운 편안함을 자랑한다. 앞좌석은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이 모두 기본 탑재되어 있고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이 거의 없다. 의자, 뒷좌석은 2열이 독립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가족 SUV로도 완벽하다. Legroom은 넓고 reclining 각도 조절이 가능하다. 트렁크는 기본 780L, 2열을 접으면 2000L 이상으로 확장된다. 여행이나 캠핑에도 완벽한 동반자다. 캠핑, 엔진 라인업도 완전히 새로워졌다. 이번 5008은 하이브리드와 전기 모델 중심으로 재편되었다. 고압 주의, 가장 주목할 모델은 E5008 Long Range AWD 버전. 듀얼 모터 시스템을 탑재해 총 출력 320마력, 0 오른쪽 화살표 시속 100km 가속은 단 5.9초에 불과하다. 비명 지르는 얼굴, 한 번 충전으로 최대 680km, WLTP 기준을 달릴 수 있어 테슬라 모델 Y나 폴스타 3과 정면으로 경쟁한다. 자동차 달려나감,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은 1.2L 터보 엔진의 48V mild hybrid 시스템이 결합되어 최고 출력 136마력, 연비는 리터당 22km 이상. 경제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잡았다. 돈주머니 또한 새로운 STLA Medium 플랫폼을 적용하면서 차체 강성이 25% 향상되고 노면 충격 흡수 능력이 대폭 개선되었다. 주행감은 프랑스 특유의 부드러움 플러스 유럽의 정교한 핸들링 그 자체다. 금메달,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도로 상태에 따라 즉각 반응하며 고속주행에서는 단단하게, 도심에서는 부드럽게 자동 조정된다. 코너링 시에는 네 바퀴의 토크를 개별 분배해 완벽한 균형감을 유지한다. 태풍, 또한 Drive Assist 2.0 시스템은 반자율주행 수준으로 업그레이드됐다. 차선 중앙 유지, 자동 차선 변경, 정지 후 재출발, 보행자 감지, 긴급 제동, 표지판 인식까지 완벽하게 지원한다. 선글라스 낀 얼굴, 특히 내비게이션과 연동된 예측형 크루즈 컨트롤은 앞도로 곡선이나 경사를 미리 감지해 속도를 자동으로 조절한다. 진짜 똑똑한 SUV다. 로봇 얼굴, 사운드 시스템은 프랑스 명품 오디오 브랜드 별표 별표 포클이 맡았다. 15개의 스피커와 690W 출력의 앰프가 탑재되어 있고 noise canceling 기술 덕분에 실내는 콘서트홀처럼 조용하고 풍부하다. 음표, 심지어 도어 진동까지 조절하는 기술이 적용되어 저음의 울림이 한층 더 자연스럽다. 또 하나의 자랑은 공기 정화 시스템. 퓨조는 향수의 나라답게 차량 내부 공기 질 관리에도 프리미엄을 더했다. 벚꽃, AQS 플러스 필터가 초미세먼지를 99% 제거하며 실내에는 퓨조 퍼퓸 디퓨저가 은은하게 향을 퍼뜨린다. 이 향은 라벤더 ampersand citrus 조합으로 장거리 주행에서도 상쾌함을 유지해준다. 풀, 디지털 키는 이제 기본이다. 휴대전화, 스마트폰으로 문을 열고 닫고 시동을 걸고 심지어 원격으로 냉난방까지 조절 가능하다. AI 기반 보안 시스템이 탑재되어 차량 주변의 움직임을 감지하면 즉시 알림을 전송한다.
자물쇠와 열쇠, 실내는 조용함의 극치다. 이중 차음 유리, 고밀도 방음재, 그리고 전자식 active noise canceling 시스템이 탑재되어 엔진 소음이나 바람 소리를 거의 느낄 수 없다. 비둘기, 도로 위에서도 마치 private 라운지에 있는 듯한 평온함을 경험할 수 있다. 색상 옵션을 총 7가지다. Pearl White, Magma Orange, Midnight Blue, Graphite Gray, Platinum Silver, Noir Black, 그리고 한정판 컬러인 Champagne Gold. 건배하는 샴페인 잔, 특히 black roof 옵션을 적용하면 프렌치 쿠페 느낌의 세련된 조합이 완성된다. 가격은 유럽 기준으로 약 42,000유로, 한화 약 6천만 원대 부터 시작하며 상위 GT 모델은 약 57,000유로, 8천만 원대 후반로 예상된다. 하지만 디자인, 퍼포먼스, 실내 품질을 보면 이 가격은 합리적인 럭셔리다. 달러, 한국 시장에도 2026년 하반기 정식 출시 예정이다. 대한민국, 한국형 모델에는 전자식 AWD, 히팅 패키지, 한글 인터페이스 등 로컬 맞춤 사양이 포함될 것으로 보인다. 유럽에서는 이미 예약 물량이 매진되며 2026년 가장 기대되는 프리미엄 SUV로 꼽히고 있다. 지구, 그리고 이번 신형 5008의 슬로건은 Move to Emotion, 단순히 이동이 아니라 감정을 움직이는 SUV라는 뜻이다. 실제로 퓨조는 디자인 철학을 이렇게 설명한다. 우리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사람의 감성을 움직이는 차를 만든다. 주행할 때의 느낌은 마치 예술작품 위를 달리는 듯하다. 팔레트, 엑셀을 밟을 때 부드럽게 이어지는 토크, 핸들을 돌릴 때의 정확한 응답성, 그리고 노면 위를 미끄러지듯 지나가는 차체 밸런스. 그 순간 운전자는 기계와 인간의 경계를 잇는다. 요약하자면 2026 peugeot 5008은 단순한 SUV가 아니라 프랑스의 감성과 기술이 빚어낸 완벽한 조화다. 감각적인 디자인, 정교한 주행, 혁신적인 기술, 그리고 럭셔리한 실내. 이 네 가지가 만나 완전히 새로운 SUV 기준을 만들었다. 어지러움. 한국 도로 위에서 이 차를 보면 사람들은 분명 이렇게 말할 것이다. 이건 그냥 SUV가 아니야. 이건 예술이야. 프랑스 불 오고 있는 자동차.